네, 부산 퍼스널 트레이너 김기웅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홈트레이닝 영상 하나 남겨드릴게요. 집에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꼭 따라 하시고 몸의 활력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손바닥이랑 무릎을 바닥에 붙이시고요. 네발기기 자세라고 해서 동물처럼 손바닥을 바닥을 짚고 무릎을 바닥에 붙이시는 거예요. 자, 이때 손목과 팔꿈치, 어깨 일직선 만드시고, 대부분 실수하는 동작 중에 하나는 팔을 이렇게 뒤로 뺀다라든지 또는 팔꿈치가 굽어져 버리는 분들이 계신데, 쫙 펴서 머리, 등, 허리, 힙 일직선 만드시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발 무릎을 쭉 뻗으세요. 거기서 무릎을 올리는 건데, 이때 허리가 너무 이렇게 처져 버리시면 안 돼요. 턱을 당기시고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자, 엉덩이 올리기 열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바꿔서 똑같이 하겠습니다. 제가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이 바닥을 짚으시고 왼발을 뻗으셨죠? 자, 허리 꺾이지 않게끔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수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무릎을 꿇고 앉으셔서 고양이 기지개 펴듯이 쭉 가슴을 바닥에 붙이듯이 하나, 둘, 가슴 겨드랑이까지 늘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자, 그대로 네발기기 자세 그대로 유지하신 상태에서 왼팔을 옆으로 뻗어줍니다. 뻗은 상태에서 몸통이 완전하게 돌아가진 않고 손바닥은, 오른손바닥은 바닥을 짚고 왼팔을 뻗으셔서 팔을 쭉 손끝이 하늘을 바라보실 수 있게끔 시선은 손끝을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가슴을 활짝 엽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도 똑같이 저도 반대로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바닥 바닥을 짚으셨죠? 자, 오른팔을 바깥쪽으로 벌리셔서 하나, 가슴을 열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끝 하늘 위로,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그대로 아까 그 자세에서 엉덩이를 위로 올려놨죠. 자, 오른팔을 왼쪽 겨드랑이로 놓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지면 누르듯이 체중을 실어서 오른쪽 어깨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가겠습니다. 똑같이 왼쪽 어깨 넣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체중을 완전하게 왼쪽 어깨에 실어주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그대로. 자, 무릎 꿇고 앉으셔서 자, 뒤로 조금만 더 갈게요. 자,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엉덩이, 엉덩이 쪽에 힘을 주면서 배에도 힘을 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허리에 손 하시고 엉덩이를 쭉 올리시면은 이 앞쪽 근육도 같이 늘어나면서 엉덩이 근육을 수축할 수 있어요. 내려올 때도 그냥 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갔던 힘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 내려가지 마시고 하나, 엉덩이를 골반을 앞으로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올 때 힘을 유지하세요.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엉덩이 쪽으로, 다리 쪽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자, 다리를 최대한 넓게 벌리셔가지고 허벅지 안쪽으로, 자, 몸을 그대로 다리를 벌리신 상태에서 자, 이런 스트레칭도 괜찮죠. 자, 요거부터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왼발 무릎을 살짝만 굽혀서 몸을 틀어서 왼쪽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도록 그대로 상체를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을 쭉 뻗으시고 오른쪽 무릎을 살짝만 굽혀서 몸을 틀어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다리를 모아주시고요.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가볍게 무릎을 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자리에 일어나시기 전에 손바닥이랑 발바닥 바닥에 붙였죠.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쭉 펴는데 유연성이 부족한 분들은 이 뒤쪽 근육이 많이 타이트해서 아프실 수 있어요. 너무 무리하게는 하지 마시고 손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그 상태에서 무릎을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바닥 떨어지면 안 돼요. 여섯, 일곱, 무릎을 더 펴세요. 여덟, 아홉, 무릎 펴서 잠시 멈추세요. 다섯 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자, 일어나셔가지고 자, 허리 돌리기 한번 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쪽도 오른쪽 가겠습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좋습니다. 오늘의 홈트레이닝 잘 따라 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 화이팅!